어, 그늘 있구나.
응, 여기 앉아.
오케이, 오케이.
좋다! 까비! 움직여, 움직여.
어, 아, 혹시 우리가 분위기 타니까 진짜 애들 다 잘한다.
조심. 어, 나이스.
와, 수비 good! 와, 골키퍼 good.
까비. 수비, 수비와, 수비와.
아, 근데 애들이 좀 진지하게 하네.
나이스. 어, 죄송합니다.
어,
발목 때렸나 보다. 나이스, 다시, 다시 집중. 어. 집중, 집중. 막아, 막아.
어, 수비 good!
응.
어, 근데 위험한.
어, 발 조심해 놔요. 이제 다친다. 어. 가운데 주고! 아니, 왜, 안...
<laughs>
얌마, 가운데 이십 초 비었었다.
야, 태호한테 너무 엄격한 거 아니야? <laughs>
까비. 수비야, 수비야, 수비야. 빨리, 빨리. 어, 발 조심히 넣어. 나이스.
아, 수비 좋다. 어, 그, 어.
오, 나이스. Good 수비.
어, 수비 좋다. 나이스 수비. 어, 태호 친구도 자, 잘하시네.
어, 잘해, 잘해. 해봐! Nice!
와!
Good turn!
야, 어시 누구지?
어?
어시 누구지?
영환이 형.
어, 영한 어시. 아, 영한 어시.
야, 이런 것만 해라. 너무 좋다.
<laughs>
나이스. 걷어도 돼.
오, 어, 그래도 그 뭐, 뭐 바로 건 건 아닌데.
오, 나이스.
어.
나이스. 빠르게 가도 돼. 반대. 어, 우리 저기 앞에. 오, 까비.
와, 좋았다.
다시, 다시.
오, 여탁 좋았다.
돌아와. 오른쪽 하나 생각. 어.
나이스. 그, 그 집중.
와.
아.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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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아, 와, 근데 골 진짜 잘한다.
나이스. 나이스. 넘어간다. 어, 좋다.
와, 역시 베베 잘해. 와, 베베.
나이스. 어, 굿슛, 굿슛. 여기 반대, 형. 어, 거기. 그치. 아이고.
어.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이런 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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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가? 아, 괜찮아. 근데 분위기가 좋아서.
아, 괜찮아. 분위기 좋아, 우리. 이런 건 괜찮아.
이런 거는 뭐 어쩔 수 없어.
아, 안쪽, 안쪽 치는 것만 조심해라.
어, 이건 어쩔 수 없이 어.
어, 잘하고 있다.
상대가 자리에서 들어간 거야. 아, 얘네 좀 본격적으로 좀 하나?
여긴 커딘을 잘.
어. 아, 이제 빡세게 하니까.
나이스!
아, 근데 베베가 진짜 잘하긴, 베베가 잘하긴 하는구나.
뚫린다, 뚫린다! 슛해! 아, 까비, 까비! 나이스! 어, 마무리 좋았다.
오, 태호 좋, 어, 시도 좋다.
어, 나이스.
어, 와, 영화 좋아.
나이스.
나, 나, 어, 아깝다.
어, 좋다, 좋다. 나이스.
어, nice. Nice cut.
집중. 누구 들어오는지 생각. 뒤에, 뒤에 봐줘, 저기 빨리.
마무리야, 진짜 마무리야.
나이스.
와, 나이스 비. 어, 야, 근데, 어.
오, 손이 꺾였나? 집중, 다시, 다시 집중. 수비 하나 집중. 우리 역습기에 무조건 남.
어, 근데 상대가 역, 역습에 조금 약하긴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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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지, 아니지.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나이스.
자, 아, 아, 나이스. 와, 여탁 역시.
손 맞았어요?
아, 손 맞았어?
어, 네, 여기서 다, 다, 다.
그 사람 페널티킥 그런 거 없나?
있어요, 원래.
아, 있어, 원래 있어? 아, 근데 보통 이런 데서 안 하지. 어.
끝까지 태호 있고, 나이스.
와, 베베 역시. 어.
오. 아니, 가, 괜찮아.
어, 어, 그래. 맞아. 갑자기 일어나면 무릎이 안 좋은데. 아, 어. 오 분 남았어. 오 분 남았어?
아, 말 안 해도.
어, 그러니까 오 분은 네, 말할 필요 없는데.
아니, 상대가 열심히 해서.
아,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아, 난 우리 좋으라고 한 건데 생각해보니까 상대도 열심히 하겠구나.
가운데 한 명. 나이스.
와, 영환 오늘, 아, 요, 요, 요새 평 진짜 좋다.
많다, 우리 팀. 까비. 어, 일어나, 일어나. 나이스.
와, 나이스 비. 와, 태호 good!
친구예요. 서로 안아.
어, 동갑이야?
응, 그렇지.
어.
우리 친구예요.
아, 친구구나.
응.
동네가 좁으니까.
집중, 집중. 어디 줄지. 가운데. 어. 가운데. 아, 잘 줬다. 이거 위험한데.
오, 와! 아, 이런 거 진짜 분위기 타면 안 되는데.
까비.
몇 대 몇이야?
응?
몇 대 몇이야?
육 대 사.
아, 근데 위험하네. 아, 근데 우리가 좀 체력이 조금.
힘들면 바꿔요.
와! 야, 개 아깝다.
어.
와.
야, 고영찬 네가 안쪽으로 친다니까 바깥쪽으로 치잖아.
아, 영찬이?
영, 아니 영찬이가 이제 제 안쪽으로 친다니까 태호가 바깥으로 딱 쳤어.
<laughs> 아. 아.
아, 잘했는데 진짜. 김태호 나이스였다 방금 진짜.
아, 근데 진짜 아까 너, 넣었으면 진짜, 진짜 원더골인데.
반대 반대 생각. 반대 생각. 나이스.
아, 수비 좋다. 와, 방심하면 안 되네. 끝까지 넣으려고 안 해.
뒤에 있다. 어.
와, 베베 좋다.
해도 돼.
와, 패스 good!
해봐 해봐 해봐. 아, 까비.
아, 잘, 잘 먹었, 근데, 맞아.
괜찮아. 바로. 어, 괜찮아 괜찮아. 수비.
약, 나한테 태호진도 나와.
김태호 힘들면 나와.
또 태호만 보고 있구나. <laughs>
아, 집중 집중 집중. 또 가운데 준다. 때린다.
와, 다, 어, 골, 골포스트 한 번씩 주고 받았네. 아, 태호 거 들어오면 진짜 멋있었는데.
집.
멀리 차도 돼요?
아까, 야, 저거 안전지일 때 첫 번째 촬영 누가 했지?
모르겠어. 왜?
그, 그 햇빛으로 그 싹 다 영상 어치, 삭제했던데.
그래?
<laughs> 민성의 가능성이 높아. 와, 여타 good! 아, 너무 좋아했다, 내가.
나이스!
어, 아, 베베 good.
센스 좋다. 센스 맛있다. 영환, 영환, 영환. 다시 가. 해도 돼. 해봐.
와, 태호 좋다.
빨리 다시 수비. 수비, 수비, 수비 집중, 수비. 김태호 수비에 힘들면 나오고. 저기가 시작이야.
와, 여타 good.
나이스.
와, 역시 여타 든든해. 아, 아, 뭐, 파울이야?
잘한 거. 야, 공 잘 돈다 진짜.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도냐?
어, 우리 오늘 다, 아, 예, 일 분 남았습니다.
아, 괜찮아. 집중해. 수비 하나 하면서 힘들면 나오세요. 교체 언제든 가능.
일 분 남아서.
아니요, 그래도 그냥 열심히 때란 말이야.
아, 아, 열심히 해야 그런, 아, 그런 거구나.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건 맞아.
일 분 남았는데.
어. 아, 열심히 해야 돼.
응. 일 분 되면 원래 해이해져.
아, 그치.
이기고 있는 팀.
그래도 한 골 먹, 많이 먹. 와, 다행이다.
와, 온다. 나이스. 뒤에. 아가비 집, 다시 수비.
아, 어, 요, 어, 수비, 수비, 수비. 와, 아깝, 어, 아, 아깝다가 아니라. 와, 살았다!
와, 집중.
안 돼! 아.
아이고.
야, 이거 진짜 좀, 한 골 차면.
아비 까비. 힘들면 바로 바로 붙어줘야 돼. 힘들어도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이거, 이- 아, 맞아. 근데, 근데 얘네들가 이제 좀, 좀 집중해버렸어.
아니, 최선의 실력이에요, 둘 다 지금.
아, 아, 그치? 아, 그런가?
아니요, 절대 봐주고 그런 거 없어요.
아, 그치. 아예 봐주는 건 뭐, 어, 어.
될 때까지. 우리가 잘했는데 지금 체력이 떨어졌어.
아, 막공해야 돼. 아, 끝나, 끝났, 아, 끝난 걸로 알겠다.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막공.